오늘은 송언니랑 변언니랑 코스트코를 왔습니다. 지금 점을 빼가지고 어제 피부과를 갔다 와서 멍이 들었어요.
오랜만이야, 이 냄새.
진짜 오랜만이다.
나도 진짜 오랜만이야. 계속 집콕하고 있었는데.
나 오늘 힐링하러 왔잖아.
힐링이야?
나 여기 오면 힐링이야. 강박같이 안 오면은 일단 냉장고도 비제.
어,
그러면 밥 하는데 내가 원하는 재료가 없으니까 또 스트레스도 받는데
응.
맞아, 맞아.
여기 오면 약간 소비도 내가 가정을 위해서 쓰는 소비니까 조금
음. 응. 응.
필요한 걸, 맞아.
<laughs> 편하게 잘 사진다고 해야 되나?
파이렉스는 다 이쁘지?
이거 너무 요긴할 것 같은데?
그 유리 중요하잖아.
파이렉스는 잘 안 깨지지.
파이렉스 안 깨져. 그 킴만 있을 뿐.
튼튼해가지고.
진짜 안 깨져?
안 깨져. 진짜 안 깨져.
내열유리라서. 아니, 떨어뜨리면 깨지지.
아니 요거는 무게감도 있고 이래가지고 애가 써도
응, 응.
이거 우리 애들 무조건 시리얼 볼이랑 죽이랑 국이랑 다 여기다 놔.
그렇네. 국도 이거 밥 말아주기도 사이즈가 딱 좋다.
응. 응, 어, 딱이야.
응. 저 할인 안 하잖아.
감자.
할인 안 하면 비싸단 말이야. 아, 근데 진짜 할인 안 하더라. 18,490원.
언제 있는지.
이거 너네 할인할 때 샀지 않나?
그때 3,500원 할인했었거든.
그니까.
크네. 한 봉지네.
크지.
근데 먹고 싶으면 사라.
그래서 임신하고 자꾸 마라탕이나 햄버거나 이런 몸에 안 좋은 것만 먹고 과자 같은 것만 먹고 그래서 저것마저 사면 안 될 것 같아. 또 할인한다.
거야?
요게 레몬 착즙도 많이 들어가 있고 설탕이긴 한데 유기농 사탕수수 설탕이 들어가 있대. 요게 레몬 착즙이 12%. 그래서 근데 또 할인을 하니까 우와,
맛있겠구만. 아, 그리고 예쁘다, 얘야. 안 살 수가 없는데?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운데?
이거 봐봐. 진짜 너무 귀엽다.
응, 귀엽다.
야, 진짜 귀엽네. 근데 이거는 사야 돼.
안 살 수 없다.
그치.
플레이모빌은 원래 퀄리티도 좋은데.
그래.
맞아, 맞아. 저거 하나만 해도 10,000원 넘을걸? 근데 사이다랑 같이.
또
송언니 pick, rotisserie 치킨. 얼마지? 7,490원이네. 언니는 이걸로 곰탕도 끓여 먹잖아.
네네.
닭죽, 닭죽.
세 개밖에 안 남았거든요?
3개밖에 안 남았어? 밀푀유 나베.
밀푀유 나베, 밀푀유 나베.
근데 이거 잘 없더라.
잘 없어. 맨날 몇 개 없어.
응. 변 언니가 좋아하는 밀푀유 나베. 나는 이번에 코스트코에서 이베리코 대패목살이 새로 나왔거든?
응.
그거를 사려고. 이베리코 대패목살이, 이베리코 대패 목심 찾았습니다. 오, 상태가 너무 괜찮은데? 이게 기름기가 많이 없어 보이는 걸로 잘 고르면은 됩니다.
나 그 집에 숙주 있거든. 숙주로 찜 해서 먹어야겠다.
그리고 나 집에 숙주랑 요거랑 알배추랑 팽이버섯이랑 찜기에 탁 올려가지고 간장 유자 소스 찍어가지고 맛있겠다.
어, 맛있겠다. 그치, 그치, 그치. 어, 이거 할래. 응, 그거.
이거 냉동이라서 언니 마음이 편하잖아 일단.
그러니까.
냉동실에 쟁여템이잖아. 온 김에 한우도 사가야 되겠어요. 요즘 한우가 이게 올 때마다 없더라고. 오늘 진짜 많네. 아, 아침에 와서 그런가 보다. 오픈런 하니까 좋네요. 약간 때깔이 좋아 보이는 걸로.
밥을 먹더라고.
닭 한 마리 사실 거예요?
네, 연계를 사서.
이건 언제 봐도 가격이 참 괜찮다.
그죠?
응, 맞아. 이거 하나 해놓으면은 다음날 아침까지 죽으로 해 먹을 수 있잖아.
네, 주말 한 두 끼 정도 가능.
백합조개를 사러 갑니다. 저 하나만 골라주세요. 엄청 열심히 <laughs> 매인 눈으로 보고 있어.
자, 이거 이 중에서 이제 깔이 마음에 드는 걸 골라.
깔이 마음에 드는 거.
톤이 좀 다르잖아, 둘이.
얘가 좀 마음에 드네.
아, 나 큰 거 먹을게요.
송언니도 백합조개 하나 get. 아, 이거구나.
찹쌀떡, 찹쌀떡.
이게 찹쌀떡 위에 딸기가 올라가 있는데 얘가 밑에 뚫려 있거든.
너무
얘를 벌려서 이제 DIY 스스로 해가지고 먹으라 이 말이야. 자기가 직접 벌려가지고 딸기를 안에 넣어가지고 먹으라고.
어디다?
거의 13,000원이네. 미국산이구나. 칠레산이 언니 더 저렴하거든.
아, 맞나?
이거 미국산이라서 조금 더 비쌀 수도 있어. 일단 썬키스트니까 맛있을 것 같다.
오케이.
블루베리 할인을 합니다.
이렇게 큰 사이즈
헉, 진짜 크다.
사이즈야.
아니 진짜 크다. 언니 이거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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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마이 사이즈를 찾았어. 한 개 더 있어.
그럼 나도 살게.
성민아.
나 하나 할게. <laughs> 와, 테트리스 너무 잘했는데?
후훗.
진짜 잘 쌌어.
찌개용이지?
나 찌개.
두부를 구매하겠습니다.
찌개용 5,590원.
5,590원.
네네.
변언니의 순두부. 순두부는 3,690원.
어, 나도 순두부
이거 너무 가격 괜찮다 진짜.
어, 이거 괜찮아. 양도 많아.
국산콩인데.
호박 인절미.
어, 일단 이거 아, 성민아.
오! 파네? 이거 진짜 잘 안 파는데 어떻게 팔지? 잠시만 가격 좀 볼게. 쿠팡에는 와, 훨씬 싸다.
10g에 1,990원, 쟤는 100g에 1,599원이니까 저게 훨씬 싸네. 400원 더 싸네.
그렇네. 아, 이거 살 생각은 없었지만 사야 되겠다. 이거 원래 잘 안 들어오거든.
어, 맞아.
맞지?
음.
나 처음 봤어.
오랜만에 있네.
진짜 오랜만에 들어온 거야.
그래?
응, 나누자, 나누자, 반반.
나눠도 돼?
돼, 돼. 아침에 나갈 때 그냥 요거 하나만 들고 가가지고 그럼 차에 가면 해동되어 있으니까 먹고.
어.
찾았다. 싸먹는 명란. 요것도 냉동이니까 마음 편하게 구매를 해보겠습니다. 아, 오늘 냉동이 많으니까 마음이 좀 편하네.
아, 이렇게 돼 있구나.
이게 20개로 스틱이 되어 있어가지고, 근데 하나가 은근히 양이 많대.
음, 많아 보인다.
그래서 이거 밥 비벼 먹어도 되고 스틱으로 되어 있으니까 파스타 할 때 넣어도 되고.
음.
아, 나 이제 그만 사야 되겠다.
이 면이네. 근데 이거는 이 파자마 느낌대로 또 이것도 또 나쁘지 않다.
면을 좋아하는 사람들. 저거 165 사이즈는 어른이 입어도 될 것 같습니다.
괜찮은데?
난 이거 예쁘다.
괜찮은데?
이거 예쁘다, 색깔. 그러니까 XX 라지로 하면은 딱 괜찮겠다. 약간 미디움 정도 되는 것 같아. 응, 사이즈 괜찮네.
이게 165야. 주머니 있는 거 너무 좋아.
가격도 괜찮고 2만 원대 잠옷이면은 여름에 땀 흡수도 잘 되고 에어컨 밑에서도 괜찮을 것 같아.
아, 나 핑크 하고 싶어, 핑크. 이거 안 되겠다. 음,
근데 이게 이 배색이 제일 예뻐.
예쁘지?
응, 예뻐.
왜 이렇게 싸? 4,400원밖에 안 해.
아, 나 이거 좋아하는데.
<laughs> 언니 담았어. 근데 이거는 애 둘 있는 집에서 진짜 잘 먹는 것 같아. 아, 참아봐야 되겠다. 고르면은 살만 찔 것 같아.
너무 먹고 싶다.
사, 언니. 이거는 0칼로리잖아.
이거 얼려서 먹어야 돼.
아, 얼리면 맛있겠다.
아이스크림 대신. 진짜 맛있어.
아, 나도 얼린 건 맛있겠다. 나는 이거 리치 맛이 제일 맛있어.
나도 리치도 좋아해.
언니 사자. 임산부니까.
언니 몰래 먹어야겠다.
응, 언니만 먹어. 나도 사야 되겠다. 이거는 아주 가끔 할인을 하긴 하지만 할인을 안 할 때가 더 많아요. 아, 나 저거 유산균 할인 안 할 때 샀잖아.
락토핏 지금 할인해. 그래. 그러니까 나 지금 진짜 고민인 거야.
내 락토핏이 효과가 좋아. 그리고 이거 할인 자주 하거든? 5,000원 할인할 때 무조건 사야 돼.
아, 지금 사야 돼?
응, 사야 되지.
지금 가자.
근데 나는 이거를 얼마 전에 할인 안 할 때 사가지고, 그래서 이거는 꼭 할인을 할 때 구매를 하세요. 한두 달에 한 번씩은 꼭 할인을 하거든요.
이거 사서 마나니 먹어? 맛있잖아, 이것도.
효과 좋아요.
맛있지.
송언니 얼마 남았어요?
나 오늘 괜찮아요. 나무까지 했으면 10만 원 넘었어.
10만 원?
87,730원.
네. 얼마 남았나요?
28만 원.
28만 원? 응.